안녕하세요. 그래도 부동산입니다. 요즈음 경기가 좋지 않은 상황이 계속되면서 여러 가지 사유로 경매가 진행 중인 주택이 많아지고 있어 그 집에 살고 있는 임차인은 당황스럽고 이런저런 생각에 걱정이 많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나 선순위 임차인이라면 이런 걱정에서 보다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선순위 임차인의 뜻을 알아보고 전세나 월세로 살고 있는 집의 경매가 실행될 때 선순위 임차인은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눌러주시면 더 좋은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근저당권 가압류, 전세권 담보가등기 등 다른 권리보다 먼저 주택의 점유와 전입신고를 마쳐 대항력을 확보한 임차인을 선순위 임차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다른 권리보다 먼저 확정일자를 받아 우선 변제권까지 확보한 선순위 임차인은 경매가 실행되더라도 계약기간 동안 그대로 살 것인지 아니면 배당 신청을 하여 보증금을 돌려받고 이사를 갈 것인지 선택할 수 있는데요. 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항력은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을 마친 임차인이 제3자에게도 임대차 관계를 주장할 수 있는 권리이고, 우선 변제권은 대항력과 확정일자를 갖춘 임차인이 경매 시 후순위 권리자나 그 밖의 채권자보다 우선하여 보증금을 변제받을 수 있는 권리입니다. 따라서 다른 권리보다 먼저 확정일자를 받아 우선 변제권을 확보한 선순위 임차인은 살고 있는 집의 경매가 실행될 경우 현재 사는데 불편함이 없고 다른 집보다 전세금이 싸서 그 집에 계속하여 살고 싶다면 대항력을 이용하여 계약기간까지 계속 살다가 계약기간 만료 후에 낙찰자에게 보증금을 반환받고 이사를 해도 되고, 직장 이전 문제나 자녀의 학업 문제 등 여러 가지 사유로 먼저 보증금을 받고 이사를 가는 것이 낫다고 생각될 경우에는 우선 변제권으로 배당 신청을 하여 보증금을 돌려받고 이사를 갈 수도 있습니다. 이때 우선 변제권으로 다 돌려받지 못한 보증금이 있더라도 대항력을 행사하여 낙찰자에게 남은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보증금을 다 돌려받을 때까지 그 집을 점유하고 주민등록을 계속 유지해야 합니다. 이와 같이 선순위 임차인은 다른 권리보다 먼저 우선 변제권까지 확보했다면 경매가 실행되더라도 대항력을 이용하여 임대차 기간 동안 계속 거주하고 기간 만료 후 보증금을 돌려받고 이사를 가든지 우선 변제권으로 배당 신청을 하여 보증금을 돌려받고 바로 이사를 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왜 선순위 임차인의 지위를 확보하고 확정일자를 받으라고 하는지 이제는 이해가 되는지요?
후순위 임차인은 낙찰자에게 대항력을 주장할 수 없고 우선 변제권도 후순위이기 때문에 보증금을 돌려받기 어려운 반면 다른 권리보다 먼저 우선 변제권을 확보한 선순위 임차인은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으로 안전하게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임대차 계약을 한다면 근저당 가압류 등 선순위 권리가 없는 집으로 계약을 하고 잔금일에 전입신고와 함께 확정일자를 받아 빠르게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을 확보하는 것이 여러분의 소중한 보증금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인 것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래도 부동산이었습니다.